안녕하십니까, 시골아재입니다. 예. 아, 오늘은 감말랭이 예, 만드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아, 알려드리려고 아, 영상을 찍습니다. 예, 올해 남부지방은 아, 구, 시월 달에 태풍도 많이 오고 이래가지고 비가 많이 내렸습니다. 감이 조금 다른 해보다 감이 좀 무릅니다. 예, 빨리 상하고. 예. 아, 그리고 지금 남부지방 예, 낮 기온이 거의 이십 도까지, 이십 도가 넘어가고 이래가지고 감말랭이를 예, 만들면은 그 상하고 그러기 때문에 감말랭이는 꼭, 아, 추울 때, 예, 날이 쌀쌀하고 추울 때 만들어야, 아, 곰팡이나 이런 게 피지 않고 잘 만들 수가 있습니다. 감말랭이는 지금 추워지는 지금 만드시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감말랭이 만드시는 방법은, 어, 뭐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 감말랭이 하실 때는 감 절대로 좋은 거 사용하지 마시고, 어, 예, 시장에 가시면은 헐쩍하게 파는 팥찌라고, 우리 이쪽 지역에는 어, 팥찌라고 합니다. 팥찌 그걸 한 박스 사셔가지고, 한 박스 안, 안, 안 해도 될 겁니다. 아마 어느 정도 사셔가지고, 예, 감을 이렇게 깎아가지고 네 등분해서, 어, 햇빛이 드는데 베란다 쪽이나 그쪽에, 아, 딱 이렇게, 이렇게 놔두시면은 자연적으로 약 늦어도 십 일 정도 되면은 자연적으로 이래, 예, 감말랭이가 만들어집니다. 요즘에는 예, 감을 전문적으로, 감말랭이를 전문적으로 만드시는 그 농가에서는, 어, 고추 건조기 같이 기계로 이렇게, 예, 감말랭이를 만드는데, 그러면 감말랭이가 정말 맛이 없습니다. 아, 정말 맛이 없고요. 예, 감은 직접 깎아 가지고 이렇게 소반이나 이렇게 이런데, 예, 딱, 예, 말려 놓으시면은 햇빛 드는데 놔두시면은 약 오 일에서 한 열흘 정도면은, 아, 충분히, 아, 맛있게 드실 수 있다, 그 말씀 드리고요. 감말랭이는 말려 놓으면은 더 영양분이 풍부해지고, 어, 단감 맛도 엄청나게 좋아집니다. 예, 감말랭이로는 여러분 뭐 등산하실 때나 뭐 자전거 타실 때나 야외 나들이 가실 때, 예, 뭐 초콜릿 대, 대용으로 그렇게 드시면은, 아, 상당히 좋습니다. 아, 요긴하게, 예, 아, 자연적인 건강을, 아, 먹는다 생각하시고 그걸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제가 이 감말랭이 그 만드는 영상 보니까 먹고 싶지. 감말랭이 만들어 갖고 만들어 놓은 거 여러분 <laughs> 구입하고 싶지. 근데 <laughs> 팔 건 없고요. 그냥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 아, 어, 자, 알려드리려고 영상 찍는 겁니다. 예. 예, 항상 저 부족한 영상이지만 구독해 주시고, 예, 좋아요 눌러 주시고, 아, 시청해 주시는 우리 모든 어, 분들한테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아, 그리고 아, 제가 더 성, 성장할 수 있도록 이래 좋은 말씀 남겨주시는 우리 예, 분들한테도 너무너무 감사 말씀 드립니다. 예, 시골아재 오늘 영상 이것으로 예, 마무리하고요. 예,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예, 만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화이팅!